지금부터 총파업 승리를 위한 전국 금융노동자 총파업 1부 행사를 동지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투쟁 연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부신 햇살 비추오니 적막한 산천에 산맥도 꿈틀 바다도 꿈틀 해방은 저편에 피맺힌 분노 한데 모아 깃발로 나가리.
10만 금융노동자의 염원을 담아 발치금융 철폐를 위한 총파업을 선포합니다.
산 넘어 저쪽 아지랑이 꽃 노래한다 해방이여. 자 또 다른 싸움 속 해방간시 까지 올려라 해방깃발 힘차게.
50년 동안 우리가 이래서 쌓은 복지입니다. 더 이상 내줄 수가 없습니다. 국채금융기관, 민간은행 할 것 없이 구조조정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앉아서 당할 것입니까? 싸워서 지킬 것입니까? 저는 노동자 경험상 한 개 지부 투쟁으로는, 한 개 단위노조 투쟁으로는 이기는 것을 못 봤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동지 여러분, 뭉쳐서 싸우시겠습니까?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투쟁!
이어서
저는 오늘 우리 9.3 총파업은 금융산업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 공기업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위대한 투쟁이라고 정의합니다. 동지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민주노총과 한국노총 강고한 연대와 단결로 금융노동자들 힘찬 총파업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80만 민주노총 조합원들도 동지들과 함께 힘있게 싸우겠습니다. 투쟁! 투쟁!
가버린 세월을 탓하지 마라.
지나간 청춘일란 욕하지 마라. 아직도 태양은 우리의 머리 위에 빛나고 있다. 부딪혀 깨어지는 파도와 같이 산산이 부서져서 다시 모여라.
저희 새누리당은 여러분들이 요구하는 정년연장을 통한 고용안정과 통상임금 범위 확대를 비롯한 노사관계 개선에 대해서 적극적인 검토를 통해서 여러분들 금융노조와 책임있는 입장을 앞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금융산업 정상화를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강력한 투쟁에 늘 함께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잘못된 정책을 정무위원회에서 우리 새정치연합 의원님들과 함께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앞으로 우리 금융노조의 목소리를 국민의 목소리로 똑같이 생각하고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바로잡기 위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금융노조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투쟁해서 정부의 잘못된 것을 꼭 고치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합니다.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낙하산 인사, 경영 실패를 금융노동자들에게 전가하는 이 악순환을 반드시 끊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의 금융노조의 총파업이 우리 금융조합원들의 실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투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금융노조 9.3 총파업을 지지해 주시기 위해 오신 새정치민주연합.